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바로 한국인 최초로 유럽 오페라 무대에 선 프리마돈나 김청자님의 삶입니다. 월간조선 기사를 바탕으로 그분의 음악, 또 봉사, 그리고 삶의 마지막에 남기신 메시지까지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단순히 뭐랄까 성공 스토리 이런 걸 넘어서는 것 같아요. 예술가로서 정말 최고의 자리에 오르셨고 또 교역자로서 헌신하시고 은퇴 후에는 아프리카에서 봉사하시고 이제는 삶의 마지막 장에서 죽음을 아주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모습까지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소명이라는 게 뭘까?
네.
이걸 정말 깊게 생각해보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김청자님이 어떻게 그 어려움들을 딛고 꿈을 이루셨는지, 또 그 꿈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더 큰 의미를 찾으셨는지, 어쩌면 이걸 보면서 우리 삶에서 진짜 가치 있는 게 뭘까 한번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김청자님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김청자님, 1944년생이시죠. 근데 처음 독일에 가게 된 계기가 좀 흥미로워요. 1963년, 그러니까 만 19세 때 외국인 신부님 도움으로 간호조무사로 가셨다고 해요.
네, 그렇죠. 그런데 마음속엔 계속 다른 꿈이 있었던 거죠. 늘 내 진짜 꿈은 음악 공부야. 이렇게 주변에 말씀하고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 열망이 정말 강하셨나 봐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독일에 간 지 불과 5개월 만에요. 그 재능을 알아본 현지 천주교 신자분들이 후원을 해주신 거예요.
와, 5개월 만에요?
네. 덕분에 아우프스부르크에 있는 레오폴트 모차르트 음악원, 거기서 피아노랑 성악 공부를 시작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때 받은 도움이 아, 나도 언젠가 다른 사람 꿈을 도와야겠다. 이런 마음의 씨앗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드라마 같은 시작이네요. 이 배움의 기회가 결국 그분을 한국인 최초 유럽 오페라 주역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이끌게 되죠.
맞습니다. 1970년 25살 때 스위스 베른 시립극장에서 모차르트 오페라 코지 판투테 주역으로 데뷔를 하셨어요.
네. 그때만 해도 동양인 여성이 유럽 오페라 무대에 그것도 프리마돈나로 선다는 건 와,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그랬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아, 내가 여기서 길을 잘 터놔야 한다. 그래야 내 뒤에 오는 후배들이 좀 편하게 활동할 수 있겠다. 이런 책임감을 아주 강하게 느끼셨다고 합니다.
아, 단순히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네, 뭔가 사명감 같은 거죠. 그래서 누구보다 정말 치열하게 노력하셨고 그 결과로 스위스, 이탈리아, 독일, 유럽 전역에서 한 16년간 정상급 프리마돈나로 활동하신 거죠.
칼스루에 국립오페라단이나 뒤셀도르프 오페라단 같은 아주 유명한 곳에서 전속 단원으로도 계셨고요.
정말 대단한 길을 개척하신 건데, 그런데 한국의 마리아 칼라스가 되겠다? 이런 꿈을 향해 막 달려가시던 중에 좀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죠. 28살 때요.
네, 한국에서 온 편지 한 통 때문이었죠. 아버지가 편찮으시고 또 어머니 혼자서는 4명이나 되는 동생들을 돌보기가 너무 힘들다. 이런 소식이었어요.
한창 유럽에서 활동하실 때인데 정말 고민이 깊으셨겠어요.
그럼요. 처음에는 그 유럽에서 이런 모든 걸 다 포기해야 하나 이런 생각에 굉장히 좌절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깊이 고민하시다가 나만을 위해 사는 건 좀 이기적인 삶일 수 있겠다. 오히려 누군가를 위해 나를 좀 내려놓고 봉사하는 삶이 더 의미 있을 수 있겠다. 이런 깨달음을 얻으셨다는 거죠.
아, 소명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는 계기가 된 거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술가로서의 성취를 넘어서 가족, 타인을 위한 헌신 쪽으로 의미가 확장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모든 걸 다 접고 귀국을 결정하십니다.
귀국하시고 나서는 한국인 최초 유럽 프리마돈나라는 명성이 있으니까 여러 대학에서 교수 제의가 왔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중앙대, 연세대 등등 여러 곳에서 제의가 와서 한 5년 정도 학생들을 가르치셨죠. 그러면서 동생들 전부 대학까지 졸업시키셨고요.
가족을 위한 헌신이었는데 근데 이 가르치는 경험이 또 다른 길로 이끌었다면서요?
네, 이게 좀 역설적인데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오히려 아, 내가 아직 부족하구나. 더 배워야겠다. 이런 열망이 막 커지셨다는 거예요.
가르치면서 배우는 게 더 많다고들 하잖아요.
딱 그 경우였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안정적인 교수직을 다 내려놓고 다시 배우러 가겠다. 이렇게 결심하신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한 결정인데요. 심지어 그동안 모으신 돈으로 어머니 집 사드리고 본인은 거의 빈손으로 다시 독일행 비행기에 오르셨다고 하니 그 열정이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갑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두 번째 독일행에서 아주 운명적인 만남이 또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맞다. 남편분을 만나신 거죠?
네, 1982년에 런던 로열 앨버트 홀 공연 때문에 비행기를 탔는데 바로 옆자리에 앉은 분이 미래의 남편이자 아들 다니엘의 아버지가 될 사람이었던 거죠. 그렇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 김청자님은 원래 오페라 가수로서 커리어 때문에 아이를 가질 생각이 전혀 없으셨대요.
아, 그래요?
네, 첫 남편분하고는 아예 아이 원하면 나랑 결혼 못한다. 이렇게 약속까지 하셨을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두 번째 남편분을 만나서 정말 큰 사랑을 느끼고 마음이 바뀌신 거죠. 그래서 1984년에 아들 다니엘을 낳으셨습니다.
이걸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하셨다고요? 사람은 가고 목소리도 사라지지만 사랑의 결실은 세상에 남는다.
와, 소명의 의미가 예술, 헌신을 넘어서 사랑, 생명으로까지 확장되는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아들 다니엘 씨도 어머니 재능을 이어받아서 지금 독일에서 아주 유명한 재즈 뮤지션으로 활동하고 있잖아요. 안드로메다 메가 익스프레스 오케스트라 이끌면서 최근에 독일 재즈계 최고 권위상도 받았다고 하고요.
아, 기사에도 그 아들 수상 소식에 어머니가 엄청 자랑스러워하셨다는 내용이 있었죠.
네네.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도 크지만 아들이 어머니를 존경하는 마음도 정말 남다른 것 같아요. 어머니가 말라위 봉사하실 때 자기 오케스트라 단원들 데리고 여러 번 가서 음악 교육도 돕고 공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서툰 한국말로 우리 어머니는 제가 만난 사람 중에 가장 멋진 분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감동적이네요. 자, 그럼 이제 김청자님 삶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장이죠. 아프리카 말라위 봉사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네, 2009년에 한예종 교수직에서 정년 퇴임하시자마자 바로 말라위로 가셨어요. 정말 쉬지 않으시는 거죠.
이게 사실 이전부터 마음에 품고 계셨던 계획이라고 해요. 교수 시절에 안식년 때 아프리카 여행을 하셨는데 그때 봉사자들 모습 보고 깊은 감명을 받으셨대요. 아, 나도 언젠가 저렇게 살아야겠다 다짐하셨다고.
그러다가 성당 지인분 소개로 말라위를 딱 방문하셨는데 그곳 사람들 모습이나 환경에 마음이 확 끌리면서 아, 하느님이 나를 여기로 부르시는구나 이런 아주 강한 소명의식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단순히 느끼는 데서 그치지 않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셨죠.
네, 정말 대단하신 게 한국에 있던 재산 다 정리해서 현금화하시고 김청자의 아프리카 사랑이라는 후원회까지 직접 만들어서 아주 본격적으로 봉사를 시작하셨어요.
거기서 가장 시급했던 문제가 물 문제였다면서요?
맞아요. 말라위가 1년 중에 거의 7, 8개월이 건기거든요. 물이 너무 부족한 거죠. 그래서 당신 사재를 털어서 우물을 파주기 시작하셨는데 자그마치 42개나 파셨다고요.
42개요? 우물 하나 파는데도 돈이 꽤 들 텐데요.
그렇죠. 하나에 한 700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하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헌신이죠.
와, 정말 물 문제 해결과 동시에 또 아이들 마음을 돌보는 일에도 힘쓰셨다고요?
네, 그 당시에 말라위에 에이즈 때문에 부모를 잃은 고아들이 100만 명이 넘었다고 해요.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데 김청자님은 이 아이들 상처를 음악으로 좀 치유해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아, 그래서 음악학교를 세우신 거군요.
네, 한국에서 악기 직접 구해 가시고 학교 세워서 직접 가르치기 시작하신 거죠. 여기서 또 그 교육자로서의 경험과 소명이 다시 빛을 발하는 거예요.
단순히 가르치는 걸 넘어서 아예 유학까지 보내셨다고.
맞아요. 재능 있는 학생 3명을 딱 뽑아서 그것도 사비로 한국예술종합학교 유학을 보내셨어요. 본인이 예전에 후원으로 꿈을 이뤘던 것처럼 이 아이들한테도 똑같은 기회를 주고 싶으셨던 거죠.
어쩌면 이 아이들 꿈을 이루어주는 게 당신의 소명을 완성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고요.
그 과정도 정말 헌신적이셨다고 들었어요. 음악교육 전혀 안 받아본 아이들한테 이론부터 가르치시고 성악 전공 학생은 직접, 또 색소폰이나 트럼펫 전공 학생들은 한예종 제자들을 아예 말라위로 데려와서 매일 레슨을 시키셨다고요.
네, 그 열정이 정말 대단하셨죠. 그래서 그 노력 끝에 세 학생이 다 한예종에 입학했을 때 입학식에서 눈물을 막 흘리시면서 아, 내 꿈이 이루어졌구나. 이 아이들 꿈이 결국 내 꿈이었고 내 꿈이 또 저 아이들 꿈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해요.
와, 정말 감동인데요.
더 감동적인 건 이 학생들이 졸업하고 다시 말라위로 돌아가서 김청자님이 세운 그 학교에서 지금 후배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소명이 정말 세대를 이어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말라위에서 정말 모든 걸 쏟아부으시던 중에 2022년 10월이었죠. 유방암 2기 진단을 받으시게 됩니다.
네, 그런데 진단을 받으시고도 아직 말라위 일이 남았다 하시면서 치료를 미루고 다시 말라위로 가셔서 2달 동안 일을 다 마무리하고 오셨다고 해요.
아, 정말.
그리고 귀국하셔서는 항암 치료를 거부하셨고 결국 말기암 판정을 받으시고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까지 하셨었죠.
지금은 호스피스 병동에서 퇴원하셔서 남양주 자택에 계신다고 들었어요. 독일에서 온 아들 다니엘 씨랑 마지막 시간에 보내고 계신다고요.
네, 그런데 기사를 보면 그 말기암 투병 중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의연하고 평온한 모습이시라고요.
더 놀라운 건 그 상황에서도 음악 봉사를 계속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맞아요. 호스피스 병동에 계실 때도 거기서 피아노 치시면서 환자들 위로해 주셨고 지금도 매주 병원 외래 진료 가실 때마다 음악 봉사를 같이 하신다고 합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하실 거라고, 이게 바로 하느님이 주신 소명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다면서요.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소명에 충실하신 모습입니다.
네, 남은 삶에 대해서는 뭐 아쉬움이 전혀 없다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신대요. 찾아오는 제자들한테도 슬퍼하지 말고 나랑 끝까지 같이 가죠. 그리고 내가 떠날 때 되면 웃으면서 바이바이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신다고 해요. 죽음 뒤에 천국에서 다시 만날 걸 믿으시기 때문이겠죠.
그러면서 지금 당신이 죽음을 어떻게 아름답게 맞이하는지 이걸 보여주는 것도 스승으로서 마지막 소명이라고 생각하신다고.
네, 맞아요. 삶의 전 과정을 다 보여주는 게 진짜 가르침이다 이렇게요. 태어나고 살고 병들고 떠나는 그 모든 과정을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 그 자체가 마지막 수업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상에 남겨고 싶은 말이 있냐는 질문에 김청자님 답변이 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인생 어느 시점엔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 모든 이들에게 안녕하고 웃으며 떠날 준비를 해야 한다고요.
그리고 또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소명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 소명을 따라서 그냥 묵묵히 살아가면 된다. 이런 말씀도 하셨죠.
마지막으로 삶은 가치 있는 것들로 반짝이는 세상이니까 그 반짝임을 향해서 노력하면 누구나 행복할 수 있다. 모두가 자기만의 소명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비추길 바란다. 이런 메시지를 남기셨어요.
아, 정말.
정말 한편의 긴 서사시 같은 삶이네요. 유럽 오페라 무대를 처음 열었던 프리마돈나에서 또 후학을 길러낸 교육자로, 그리고 저 멀리 아프리카 아이들의 어머니로, 이제는 삶의 마지막 순간을 통해서 또 다른 가르침을 주시는 모습까지 김청자님의 삶 자체가 우리에게 정말 많은 질문과 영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저는 그 소명이라는 단어가 계속 마음에 남아요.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을 정말 극한까지 끌어올려서 최고가 되셨지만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자신의 삶과 재능을 나누는 모습. 거기서 진짜 소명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걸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소명이 어떤 의미일까요?
김청자님의 소명은 오페라 무대에서 시작해서 교실로, 또 말라위의 우물가와 음악 교실로, 그리고 이제는 병상에서의 마지막 가르침으로 그 자리가 계속 변해왔잖아요. 어쩌면 우리 각자의 소명이라는 것도 삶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때로는 전혀 예상치 못한 도전이나 변화를 통해서 새롭게 발견되고 또 진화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김청자님의 소명이 무대에서 병상으로 자리를 옮겨 마지막 가르침을 주셨듯이 어쩌면 우리 삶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라는 건 가장 높은 곳에 있을 때가 아니라 기꺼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누는 바로 그 자리에서 비로소 시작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주 좋은 마무리인 것 같습니다.